전주시 중앙동 주민센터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입니다. 이른 시간이지만 사전투표에 참여하려는 시민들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이전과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먼저 투표소를 찾은 유권자는 예외 없이 발열 체크와 손소독을 해야 합니다. 1m 간격선을 표시해 유권자 간 거리두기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 의심 증상이 있는 유권자의 경우 별도로 마련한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하도록 했습니다.
열이 발생한 것으로 의심이 되면 저희가 임시 이분들은 별도로 설치된 임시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쪽에 오셔가지고 안에 있는 저희 투표 참관인과 함께 그 투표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렇게 투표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김승수 전주시장도 사전투표 후 시민들의 투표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어쨌든 우리 시민들의 의사를 대변할 수 있는 중요한 선거가 이번 선거인데 힘드시더라도 꼭 나오셔서 우리 시민들의 권리를 또 의무를 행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생경한 투표 환경에도 불구하고 사전투표에 참여한 시민들은 안내자의 지시에 따라 차분하게 투표에 임했습니다.
사전투표하는 것이 편리하고 나중에 15일 날 할 때는 이제 복잡하고 하니까 오늘 내일 이렇게 하는 것이 여러모로 봐서 편리하고 좋지.
사전투표는 내일도 전국 투표소 어느 곳에서나 가능하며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됩니다. 선관위는 투표소에 갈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유철미입니다.